나이가 들수록 기억력이 떨어지는 건 자연스러운 현상처럼 보이지만 반드시 피할 수 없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은 달걀보다 더 강력하게 기억력을 지켜주는 음식과 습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단순한 식습관 하나가 뇌 건강을 얼마나 바꿀 수 있는지 이해하게 되실 겁니다. 40대 이후부터 뇌의 신경세포 연결은 점차 느려지고 인지 기능 저하가 시작됩니다. 스트레스, 불규칙한 수면, 잘못된 식습관은 뇌세포의 산화를 촉진하고 염증을 유발합니다. 단백질과 항산화 성분이 부족한 식단은 이러한 과정을 더욱 빠르게 만듭니다. 결국 집중력 저하와 기억력 감퇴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달걀보다 더 강조하는 음식은 무엇일까요? 바로 등푸른 생선입니다. 고등어, 연어, 정어리 같은 생선에는 DHA와 EPA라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은 뇌세포의 구조를 유지하고 염증을 억제하며 신경 전달 속도를 빠르게 해 기억력 향상에 직접적인 도움을 줍니다. 여러 연구에서 등푸른 생선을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은 치매 발병 위험이 낮았고 기억 관련 뇌 부위의 손상이 덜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특히 회백질의 손실이 줄어들고 집중력과 작업 기억력이 유의미하게 향상된 결과도 있습니다. 이처럼 음식 하나가 뇌 건강에 미치는 영향은 결코 작지 않습니다. 등푸른 생선은 주 2회 내지 3회 이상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조리법은 기름을 많이 쓰는 튀김보다는 구이, 찜, 스팀 형태가 권장됩니다. 또한 생선과 함께 항산화 식품인 베리류, 견과류를 함께 먹으면 뇌세포 손상을 막는 효과가 배가 됩니다. 달걀과 함께 섭취하면 단백질 보충도 가능해 균형 잡힌 식단이 완성됩니다. 하지만 모든 분께 똑같이 적용되진 않습니다. 일부 생선은 중금속 오염 우려가 있으므로 가급적 신선하고 안전한 식재료를 선택해야 합니다. 고지혈증이나 특정 약물을 복용 중이라면 전문가 상담이 필요합니다. 또한 음식 하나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 규칙적인 운동이 병행될 때 뇌 건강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정리하면 달걀도 훌륭하지만 뇌 건강과 기억력 유지에는 등푸른 생선이 훨씬 더 강력한 효과를 줍니다. 지금부터라도 식단에 이 음식을 꾸준히 포함시켜보세요. 기억력 저하를 늦추고 활기찬 두뇌로 오랫동안 건강한 삶을 살아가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